어, 되게 조용해진 <laughs> 느낌이 드는데요.
혹시 시끄러운 곳에서 대화하기 힘들었던 적이 있으신가요?
사람 많은 식당 가게 되면은 말이 좀 안 들리더라고요.
주변 소리들은 죽여주고 사람 말소리만 잡아내는 그런 기계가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
그럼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지금 주변의 소리들이 어떻게 들리세요?
어, 잡음이 좀 큰 것 같아요. 우선은 자동차 소리가 너무 크고 어, 되게 조용해진 <laughs> 느낌이 드는데요. 잡음이 좀 줄어드는 느낌이 드네요. 목소리는 되게 잘 들리고 잡음은 또 줄고 집중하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봤을 때 처음에 보청기라고 생각이 안 들었던 게 제 어릴 적 기억상 좀 되게 컸거든요. 이거는 전혀 모를 것 같아요. 네. 직접 착용해 보니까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건 잡음이 안 들리고 그 사람의 목소리에 집중할 수가 있으니까 그 선입견이 <laughs> 깨지셨으면 좋겠다. 너무 좋은데요?